안녕하세요. 키스톤 패밀리 티비 키스톤입니다. 아, 오늘 서초구 양재동 이마트점 아, 상층부에 있는 라시타 쇼핑몰에서 아, 오늘 아, Carmen Park 아, 모피하고 Christian Ontani 명품 가방 아, 쇼가 있다고 해서 아, 왔습니다. 라시타 쇼핑몰이 보이고 있습니다. 예, 반다, 반대쪽에는 아, 코스트코가 아, 보이고 있습니다. 예, 바로 옆에는 아, 스타벅스 건물이 보입니다. 아, 그럼 안으로 들어가서 아, 모델들이 준비하고 있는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는 라시타 쇼핑몰 일 층입니다. 아, 멀리서 시니어 모델분들이 리허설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하나, 셋.
예, Christian Ontani 본사 직영 매장입니다.
자, 여기서 이거 그냥 계셔야 돼요.
라시타 쇼핑몰 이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계시고, 그 다음에 남자 언니 나오세요.
우리 회장님이십니다.
빨리 나오세요, 두 분. 자, 언니들이 앞으로 나오고 여기 나와서 언니들 여기 나와서 나와서 그러면 네, 다섯 명을 발자국을. 그 다음에 선생님,
어떻게 된 거예요?
예, 미니, 그 다음 미니쌤, 나가는 사람이 센터야. 나가는 사람이
방청객이 있어야지.
지금까지
형수 선생님 가운데로, 가운데로.
키스톤 패밀리 티비 키스톤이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 나가 나오신데.
감사합니다.